하는데 다섯 시에 안 열어. 예. 좀 방송 시간도 바꿔야겠습니다. 보자. 좀 검토를 해봐야 돼. 음. 여기서 나왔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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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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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읒. 아, 지읒. 예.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I mean, I mean, fucking seriously, my, 얘 fucking 게임을 로그하는데 어떻게 just 에러가 뜰 수 있지? 음. Oh god. 이 fucking 오니의 저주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Yeah, just creepy face로 우리 농락하는 거예요. Sons of bitch. 미카엘님 안녕하세요. 비제이 거인님 안녕하세요. 보자. 넌 뒤졌다, bitch. 아, 아, 으, dang it. Oh, come on, come on, come on, yo, bro, bro. Oh, shit. Bro. 안 돼. 난 저 녀석이랑 one night을 하고 싶지 않아. 아, no, no one night. 야, 잠깐만, 내가 왜 여기로 왔지? 어, 어, damn it. 좆됐다. 난 이 one night 같으냐고. Damn it. 결국 얘 먹혔군요. 로드할 때 튕겨, 이거 이상하게. 게임이. 생각해봐요. 얘 로드할 때 튕기는 게임이 얼마나 거시기한지. 악몽입니다. Just fucking 악몽이에요. 오케이, 좋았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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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망할 fucking fucking 창문을 문이라고 생각해서 방금. Oh God. 아, Jesus. 오케이, 진정해야 진정해야 돼. So bad. 내, 아, 아, oh God. 아, 오케이. Just a fucking 생각해보죠. 여러분들이 망할 얘 fucking 게임을 하고 있어. 근데 망할 얘 fucking 게임이 튕기는 거야. God damn it. 얘 망할 이런 거 같아요. 여러분들이 연필을 깎으려면은 망할 얘 just 망할 얘 삼 단 구조를 열어야 돼. 일단 얘 just 망할 얘 이걸 까고 그 다음에 얘 여기를 까고 얘 그 다음에 무슨 얘 just fucking 종이에다가 얘 망할 얘 가나다라라고 적은 다음에 그 다음 just fucking 연필 깎는 거예요. Holy shit. 무슨 방법이 얘 수십 가지네. Damn it. God Jesus. 아, 아, son of a man. 아무래도 멘탈이 지금 거의 터질 것 같아. 아, 보자.
God damn it. 이 망할 오류 게임. 아무래도 내 생각에는 저 녀석한테 걸리면은 저게 뜨는 것 같아. 예, 얘한테만 안 걸리면 문제 없어요, 내 생각에는. 근데 묘다할 때가 쟤밖에 없다는 게 좀 함정이긴 한데. 오! 오! 얘 방금, 방금 쟤 막히지 않았나? 방금 그냥 막혔었는데? 어어어어어, 들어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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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멘붕, 멘붕. 사망. Just a fucking natural 필요하군. 자연이 필요해, 지금. 아, 보자. 어, 뭐야, 이번엔 안 떴어. 뭐지? 오. God dang it. Just a fucking 완벽하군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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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Just, just a fucking gangster네요. Yeah. Just fucking gangster입니다. 이런 버그가 있었다니. 아마 얘 지금 저 Oni 이러고 있을 거야. God damn it, fucking just fucking 벽 같으니, 음, God damn it, 나랑 싸우자, bitch! 하면서 얘 지금 저렇게 싸워가지고 정신 팔려있을 겁니다. 그래, just a fucking 복싱을 배우고 있었던 거야. 아, 완벽하군. 오케이, 좋아요. 여기서 이제 기다리다가 나가면은 오니가 뒤지겠지? 음, great 하군. 안 뒤지면 좆되는 겁니다. 오케이, 조금만 더 버티고 나가자. 레알 레알 무슨 트리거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, 잘 해결됐으니까 버리고 갈 수가 없죠. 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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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What the fuck? Oh shit, Jesus. 내가 망할 fucking 귀신이 곡한 노릇이. 아! Oh god. 아! God damn it. 음. 오류 서비스가 너무 찾아가지고 이 게임을 turn off 해버리고 싶은 기분입니다 지금. 예. Oh man. 이거는 예, 너무 지독해요 지금. 예.
내 생각에는 그 뭐지? 분명히 어느 특정한 방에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가면 아마 없어질 거예요, 내 생각에는. 근데 그 특정한 방이 내가 생각한 데가 있긴 한데 가기가 힘들어. 어두, 어두워가지고. 아마 얘 분명히 그럴 거예요. 오니의 조건이 몇 개 있으니까 안증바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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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거기로 들어가야 되는데, 들어가야 되는데. 오오오, 씨, 뭐야, 쟤 들어갔어. 오씨, 놀라라. 어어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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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오오. 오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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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. 오, God. Oh, shit. Oh, fucking God. 어, 어. 지금 예, 월드컵을 본 기분인데, 예, I just fucking 월드컵을 본 기분입니다. Fucking 월드컵이요. 예, 뭐. 오케이, 보자. 오케이. 사삼일이. 이상한 열쇠를 획득했다. 어, 예, 사삼일이. 맞죠? 어, 레알, 예, 지금 월드컵을 <laughs> 봤어. 예, 그것도 예, 호러 월드컵을. 어우, 씨, 좆된 줄 알았네요. 차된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예, 지금 열쇠가 두 개네요. 열쇠가 왜 있다고지 하는 애가 있긴 한데, 뭐, 예, 아마 그 오니가 나왔던 방향이었나? 그 방향 열쇠일 것 같아. 자, 들어가 보자. 아마 여길 거야. 아, 예, 예. 뭐야, 왜 안 보여? 어, 맵이 완전 가려졌어. 예, 미쳤네, 이거. 오케이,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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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네. 퍼즐이 없는데? 예, 퍼즐을 끼워 넣어라. 무슨, 무슨 구슬 이건 뭔 의미지? 무슨, 예, 지저스, 지저스가 나와서, 예, 설마.
뭔지 모르겠지만 뭐 찾아봅시다. 네, 어딘가에 있을 거야 분명히. 그 조각 같은 거, 퍼즐 조각? 예, 뭐 어디 있을지 모르겠지만 찾아보면 나오겠지. 퍼즐 조각을 찾아보죠. 뚜르르 뚜르르 탐색, 뚜르르 뚜르르 다 탐색. 아, 예. 근데 나 긴 나무 막대 어디다 쓰는 거야? 생각해보니 있긴 한데 어디다 쓰는지 모르니까 참 그러시게. 어, 오케이, 뭐 좋아요. 일단 여긴 없었어. 두 번째 방으로 가자. 넥스트. 자, 여기로 가죠. 여기 어딘가 있을지도 몰라. 지금 얘 멘붕 상태에서 내가 쪼그라든 것 같긴 한데. 아, 예. 퍼즐 조각이 떨어져 있다. 퍼즐 조각을 획득했다. 오케이, 퍼즐 조각 A를 얻었네요. 투 없나? 투 없네. 예. 나 지금 이 게임 할 때, 예, 아, 이 게임 하면서 지금 예, 백 퍼센트 긴장 상태입니다. 근데 모습이 어떻게 보면은 시로오니 투는 원보다는 덜 무서워. 예. 진짜 생김새가, 예. 원보다는 덜 무서워. 예. 원이 씨의 찐이지, 내. 아, 뭐야 이건 또 왜 이래 어두워. 오케이, 좋아요. 이상하네 이거. 얘 왜 맑아지질 않지 맵이. 버그인가? 왜 천둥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쉣. 내가 의문이네. 오케이, 뭐 좋아요. 봅시다. 오, 망할. 아무것도 없어. 아, 갓. 어, 제발. 왜 갈 때마다 천둥이 치냐. 가는 곳마다 무슨 신의 재앙이 내릴 것이다 같은 느낌이네. 보자, 여기도 있긴 할 텐데. 음, 음, 고셔틀. 빵 셔틀이 되기 전에 모든 거 같군요. 음? 오래된 책을 얻었다. 뭐? 뭐? 왜 또, 왜 또 책을 얻지? 오케이, 뭐 여기서 책을 득템했네요. 보자. 또 뭔가 딴 건 없나? 딴 게 필요하다. 딴 게 어딨나? 여기도 퍼즐 조각 같은 게 있을 텐데 찾다 보면은. 여기 또 뭐야? 무슨 문처럼 생겼어. 예. 근데 통과함. 멋있게 하네요.
안 나오네? 없어. 어, fuck. 예, yeah, 뭐 없는 거 아니에요. 여긴 있나? 어, 이 방, 예, 무서워가지고 못 들어가겠어. 이상한 거미 같은 게 나와서 날 조지려 하지 않나? 오케이. 오케이, 뭐 좋아요. 그리고 시로오니가 결말이 어떻게 됐는지도 생각이 안 나, 생각해보니까. 음, 이거 결말이 어떻게 됐더라? 그리고 꽤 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정식 버전이. 정식이 있나? 음, 모르겠네. 예, 뭐. 느끼버터님 안녕하세요. 보자. 이거 그냥 데모 출시해서 끝나지 않았나? 딴 건가? 그거는? 아, 딴 거다. 어, 뭐, 예. 보자. 음, 아무데도 없어. 예, 퍼즐 조각 일단 끼워야 되나? 끼우고 찾아보자. 혹시 모르니까. 어우씨. 자, 보자. Creepy face가 나오네. Oh god. 오케이, 뭐 좋아요. Yeah. Creepy face가 나오는군요. 무섭네. 예, 뭐. 어, 그나저나 어디다 쓰는 거지? 책을 처음 본다. 오. 아, that's right. 음, 예. 오케이, 좋아요. 퍼즐 하나 더 얻었네. 야, 잠깐만. 여긴 왜 안 가죠? 갑자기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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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, 예, 뭐. What the fuck? 오케이, 뭐 좋아요. 그래, 뭐 안 가질 수도 있지. 어? 잠깐만, 재밌는 거 생각났어. 예, 재밌는 거 생각났다. 아, 잠깐만, 근데 그렇게 할 수 있을라나? 오니보다 느려가지고 못할 것 같은데. 오케이, 일단 꽂고 오자. 푸른 구슬, 자주색 구슬. Oh god. 저 여자 목이 상당히 길 것 같다고 느껴지는 건 나뿐인가? 아니면 얼굴이 엄청 크거나? Oh god. 그건 예, 그것대로 생각하고 싶지 않네. 자, 보자. 어디다가 긴막대를 쑤셔야 될 것 같은데, 내 생각에는. 긴막대를 쑤실 곳이 없어. 여기서 얻었었죠? 얻은 데 있을 것 같진 않고. 맨 끝방 가보자. 아, 내 눈.